오늘은 가족여행 여수 삼 박 사 일이다. 어딘지도 모르고 직진만 하는 두 여자가 있다. 식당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직진만 한다. 그냥 간다. <laughs>
네.
네.
저희 김밥 한 줄, 라볶, 떡볶이 하나, 쫄면 하나, 콩국수 하나.
아니야, 설탕 맛 나야 맛있어. 아니, 두유 맛으로 먹어야 돼. 그럼 저희 김밥 한 줄만 더 줘.
네.
떡볶이, 쫄면 비벼주세요.
나 못 비비는데.
못 비비는 게 어딨어. 그냥 비비면 되지. 이렇게 해봐. 짜장면 비빌 때처럼 해봐.
짜장면도 못 비비는데.
네.
콩국수는 소금은 들어있습니다.
네, 사장님, 저희 설탕이 이렇게 그냥 해야 되나?
잘 녹이세요.
대박이다. 나 이렇게 좀 콩국수 처음 봐.
얼음이
감사합니다.
설탕 뿌려주세요. 콩국수는 설탕이지.
이만큼?
아, 더 넣어야지.
이만큼? 뭐?
얼음이 녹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 돼.
물을 마셔봐야 돼.
음.
맛있어?
음.
콩국수가 칠천 원밖에 안 해.
음, 먹어봐.
나 콩국수 안 좋아해.
아, 역시 카페인 들어가니까 좋구만. 자, 여자 셋이 찍어.
어떤 모델 포즈?
자, A 포즈, B 포즈. 아.
똥 싸는 새 아니야? 똥 싸는 새? 여보.
명선이 생일 선물.
대박.
어.
뭔데? 뭐야, 팔찌?
음.
이거부터 읽어볼까?
예?
아빠가 바꿔놨대. 가장 멋진 아내이자 내 최고의 친구인 사, 아, <laughs> 사랑스러운 내 여자.
왜?
우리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내겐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. 앞으로도 행복한 순간 많이 만들자. 사랑해. 어머, 어머.
너는 왜?
눈물의 식탁 이제.
봐봐.
내가 멋스러운 색으로 잘 고른 거야. 봐봐.
어?
예쁘지?
그 토마토 피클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네.
어때?
찍찍이.
최고지? 이런 남자 만나 알았어? 편지도 써주고 선물도 주고. 근데 왜 길게는 못 써? 이게 정성스럽게 여기를 이 면을 다 채울 수 있었잖아.
고급지게 딱 폈을 때 엽서처럼 여기만 딱 써있어야지. 이렇게 써있고 뒷장도 써있고 그러면 얼마나 개그매.
아니, 아니 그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좀 빼곡 빼곡히 썼을 수는 있잖아, 그럼.
이게 한 개야.
<laughs>
나 일 년에 쓰는 글씨보다 가장 많이 썼다고.
닭 요리야?
육, 해, 공.
네.
네.
자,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문어는 바로 조리돼서 나온 거라서 레몬 뿌려.
네, 감사합니다.
응.
내가 너무 내려놔 보는데.
왜? 귀여워?
바로 도와드릴게요.
뭔가 화려하진 않은데 화려.
잠시 후
미지근하지 않아?
아, 차가워.
차가워?
여기서 또 씻고 여기 차가워.
시원하지 뭐. 너 어디가? 왜 너의 차 타? 이리 와.
내 딸이지?
엄마 딸이네. 엄마 딸이야. 까마면 다 자기네 차인 줄 알고.
이 다리 이름이 뭐라고?
잃어버렸어?
아이씨. 어제 알려줬잖아. 돌대라고 했잖아. 그래서 돌산대교.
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여수경찰서 진남.
여수 딸기 찹쌀떡 먹으러 온 거 아니고 산해반점 왔어요. 맛있겠다. 이건 부먹 아니고 담먹, 담가 먹기.
담가 먹.
응, 바삭바삭.
이런 걸 맛있어. 먹어서. 별로 가지.
눈, 코, 입.
만지지 마. 아, 이건 좀 솔직히 좀 귀여운데?
작품명이 뭐야?
강아지.
이리 와봐, 저거 봐. 귀엽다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젤리 젤리. 얘, 얘들 왜 이렇게 동그란하냐?
물속이라 더 그래 보이나?
아니야, 원래 동그란가 봐. 그림도 동그래.
앉아서 봐 해. 응?
근데 물 다 마셔.
물 마시고 있어. 아우 귀여워. 어, 너무 예쁘다. 다 먹었대. 더 달래. 끝나서 막 더 달래. 오. 우와. 우와. 귀여워. 얘 봐.
나 너 일곱 살이야?
우와. 어, 거기 안쪽에 있잖아.
배고픈 여봉씨의 뒷모습. 짜잔.
룸서비스 간다.
<laughs> 월드 여봉씨. 맘마방에 놀러온 딸입니다.
들어봐. 안경 벗어.
안경 벗으래.
가위바위보. 때려. 와. 가위바위보. 나서 잎사귀에 감자 감자 뿅. 아, 주먹으로 때려?
아니 주먹을 이거고 이건 이거고 이건 이 꺼지는 거.
죽는 거 아니야? 그럼 주먹으로 하면 부러지는 거 아니야?
부러지는 거 아니야?
네 손이나 잘 피해.
하나, 둘.
동물 이름 대기.
대기. 나는 낙타.
나는 토끼.
나는 바퀴벌레.
나는 아르마딜로.
시작. 아로마딜로 셋.
아르마딜로 아르마딜로 아르마딜로. 토끼들.
토끼가 어딨어? 토끼가 있어?
어, 와,
어?
나성에서 내려온 당나귀가 하는 말 움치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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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치치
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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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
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.
해야지.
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잘 봐야지.
움치치 움치치 움치치. 아, 걸릴 때까지. 움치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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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치치.
따그닥 따그닥 따그닥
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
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.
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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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
아,
나를 따르라. 삼 일차 여행을 시작합니다. 폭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. 살아남는 자만이 점심을 먹을 수 있다. 여름에 폭염을 즐기러 가는 것이다. 터널 진입! 멋있지?
게 아니라 좀 무섭지 않아? 그래, 이거 들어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?
해리포터라는데 우리 딸이.
마법의 세계로.
고블린 은행? 커다요. 커다잖아. 나오자마자. 바이크 타러 왔는데 하나, 둘, 셋, 네 팀 있습니다. 우리가 다섯 번째 팀이다. 아, 커피 마실까?
살까?
안 녹으면 못 먹잖아. 금방 녹아요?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시. 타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? 폭염의 레일바이크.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가자. 가다가 힘들면 버리고 택시 타고 오자.
럭키비키잖아.
원형적 사고를 발동하도록 해.
어, 우리밖에 없어. 사진 잘 찍기 좋겠다. 럭키비키잖아.
<laughs> 그, 그것도 추억이지. <laughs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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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. 야, 니들이 앞에 타. 어? 그러게. 이 정도로 더울 줄 몰랐네. 달리면 좀 바람이 불까요?
터널 들어가면 추워요.
아, 그래요? 이게 지붕이 해를 못 가리네. 네.
중에 또 한 팀이다. 그치?
어, 여기 네 명이야. 아, 시원하다. 들어갑니다. 강산까지 먹고 양념게장으로 가는 거야. 맛있다. 새우는 여보 다 먹어. 아홉 마리 충분하지. 감사합니다. 곧 집으로 배달시키자. 먹고. 우와, 우와.
와, 여기 좋다. 호텔 복귀! 오늘은 둘이서만 물놀이 가기.
애들이 안 놀아줘요. 우리랑 안 놀아줘요. 근데 이게 되게 희한한 게 애들이랑 있으면 그냥 엄마 모드가 있거든?
응.
근데 애들이 없어지면 엄마 모드가 꺼져.
응. 그래.
그래서 여보 그 아내 모드만 있어.
삼겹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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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. 냉면이야? 갓김치 냉면.
맛있네, 국물. 먹어봐.
맛있어. 좀 고생한 게 오래 기억 남아. 친구들하고 놀면서 고생을 한번 해봐. 여보는 친구들하고 고생한 기억 있어?
고생이 무슨 고생?
그냥 기억에 남는 특별한 일.
먹을 것이 더, 먹을 것이 제일 특별한 일이야.
왜? 아빠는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방학 때 저녁에 게임 같이 하다가 은행동 가서 닭꼬치 사 먹을래? 만나기로 했는데 너 얼마 있어? 나 천 원. 나 오백 원. 나 오백 원에 이천 원 모였어. 버스비가 없잖아. 걸어서 모이자, 만나자. 한 명 문창동, 한 명 청동, 한 명 대사동. 은행동까지 걸어가는데 사십 분 걸려. 그 저녁에 은행동 모여서 이천 원을 모아서 닭꼬치 하나를 먹었어. 셋이서.
그지, 그지.
기억에 남아. 근데 그런 게 대학생 때도 돈이 없잖아. 친구들하고 방학인데 모였어. 근데 친, 한 명이 차가 있었어. 썩음썩음한 차. 대천 갈래? 기름, 기름은 넣어왔대.
가다 떨어진 거야.
가다 떨어질 수도 있어. 간당간당했어. 근데 가재. 근데 주머니에 오천 원 있어. 셋이 돈을 다 모았는데 만 원도 없어. 대천 가서 컵라면 하나씩 사 먹고 왔어. 근데 아빠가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. 돈도 있고 뭐 해서 친구들을 만나도 그때만치 재밌진 않아.
아니면 나이 먹어서 그런 거야.
그런가? 그때가 제일 재밌을 때야. 신나게 놀아. 맨날 집에서 핸드폰만 하지 말고 신나게 놀아. 이순신 광장에 왔어.
저거야. 너 쑥 먹을 거야? 무슨 맛 먹을 거야?
가자! 저거 쉬우면 채찍 맞아. 너도 맞자. 안 붙네.
거기 짝이 아닌 거 아니야?
지금 이 시간에 라면을 먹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? 삼겹살을 먹고 와서 라면을 또 먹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? 괜찮은 겁니까? <laughs>
앨범에.
음.
뱀 나올 것 같아.
뱀 나올 것 같아?
응. 맞아?
어?
이걸로 가는 거 맞아?
여기 써있잖아. 여기 써있어요.
음. 여보, 내려갈 땐 좋은데 올 때가 헬이다.
응? 아, 그러네. 그 생각을 못했네. 그러게 올 때 오르막이네.
예쁘다.
<laughs>
약간 외국 같아.
아, 바람 시원하다.
와, 절경이다, 절경. 이 정도 걸어와서 이 정도 view는 볼만한데?
우리 딸들 사진 찍느라 난리 났는데, 여보.
사진 찍었다 한번 성공한 거. <gasps> 우와, 미쳤어.
오! 오!
장난 아니지? 마음이 탁 트이지? 저 밑에 봐봐.
오! 개 무섭다.
개 무섭지?
근데 되게 시원하다, 여기.
그치?
용암이다, 용암. 이거는 초계 비빔국수 냉모밀.
살도 한번 잘라? 살살? 이거 잘라?
아, 한번. 됐어. 막국수.
우와, 여보 고기 봐.
운동하고 먹으니까 꿀맛이지.
아니, 그냥 맛있어.
<laughs> 맛있다.
고기가 되게 맛있는 고기 같아.
맛있어.
돌대. 돌대야 여기다.
아니야, 거북선대교야. 하멜전시관.
기억한 여기 저기까지 본 다음에 문제 한 문제 못 맞추면 다시 보는 거지.
여보가 문제 낸다고?
그러니까 당, 어, 내가 문제 낼게. 자, 다 숙제한 사람만 엄마한테 와. 나영석처럼 땡 하면 다시 보고 와야 돼.
그러면 맞추면 뭐 상을 줘야지.
맞추면? 맞추면 다음 단계 갈 수 있어.
맞추면 천 원. 어때? 맞추면 천 원.
시월 이십구일 날 제주 관아에서 조선의 표창 딩동댕.
박연.
얘 두 개나 맞췄어. 이천 원이야. 한, 안 틀렸어. 두 번 다 맞췄어. 천육백오십육 년 삼월 초에 하멜 등 삼십삼 명이 전라도 어디로 유배를 갔을까요? 하나, 둘, 셋.
저 어디? 여수?
땡! 자, 천 원 다시 주세요.
어디요?
천육백육십삼 년 삼월 초에. 야, 보면 안 되지.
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.
네. 다 먹어. 아니.
얼른 헤어지고 그래야지.
오라 오라 오라.